밥 먹자.
맛있게 드십시오.
잘 먹겠습니다.
어.
와.
야, 동구도 오랜만에 보네 또.
아, 좀 장어를 무서워서 못 먹겠습니다, 선배님.
왜?
이게 상이 가벼워가지고 생각보다. 아,
오버가 심하다.
예. 와.
얼굴이 좋아졌냐 너?
응?
얼굴이 좋아졌어.
아니, 근데
요즘 힘들어?
낙밤낙밤이고 일이 있어서, 예.
일만 해 요즘? 아유, 좋은 거지.
어. 근데 옛날에는 이십 대 때는 밤새도 괜찮았는데 이제는 좀 밤새거나 두세 시까지 넘어가면 다음날 소화가 잘 안 돼요.
응. <laughs> 그렇지. 맞아. 이제 더 그런다, 나이 먹으면? 너 영양제 챙겨 먹니?
예, 먹긴 하는데
응. 스티븐 잡스랑 빌 게이츠랑 만나면 너 약 뭐 먹냐고 그것만 물어본대잖아.
다수분은 돌아가신.
그치? 아유, 진짜. 진짜 천재는 이렇게 단명하나 봐, 그치?
Phone, internet communication. Phone, internet communication. This is time is one. iPhone. 땅땅땅. 예, 그거 있어요. 프레젠테이션 레전드.
스티븐 잡스 성대모사 한 거야?
예. 예, 예.
종, 존경의 표시니까.
예.
음, 맛있다.
알지?
와.
밥을 좀 말아 먹어야겠다. 어우. 나는 그, 그래?
미역, 미역국 진짜 맛있습니다.
괜찮아?
예.
나는 그렇게 한번 걷다 오면 이렇게 밥맛이 돌아오더라. 계속 있으면 밥맛이 없어. 근데 한 번 걷다 오면 밥맛이 또 돌아와.
음.
음.
파전도 맛있지. 나샤가 이거 하라래갖고 한 건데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계란이 많이 들어서 그런 거예요.
좀 고소한 것도 있고, 청양고추 들어가니까 또 매콤한 것도 있고, 호박 들어가니까 담백하고, 또 거기에 이제 갑오징어 들어가니까 쫀득하니 씹히는 맛도 있고.
옛날에 그런 얘기 있었잖아요. 대학 축제 가면 파전 먹지 말라고.
왜요?
왜?
재료가 떨어져가지고 잔디밭 그걸 그냥 뜯어다가 그냥 <laughs> 붙여가지고 판다고.
<laughs> 진짜로?
음.
그냥 길가에 있는 풀 뜯어다가 그냥.
아유, 먹는 거 갖고 장난치면 벌 받아. 음.
음.
근데 왜 선배님은 이게 팬들이 많, 많잖아요.
음.
근데 버거형 되게 팬들 많으신데 왜 남자분들만 선배님한테 사랑한다고 할까요?
내 주변에 봐봐. 다 남자 새끼들밖에 없지.
예.
<laughs> 그런 거야. 똑같은 거야. 근데 그 안에 또 우리 동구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우리 백이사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니까 감사한 거지. 응원해주는 분들이 많으니까 열심히 살자.
네.
잘하는 건 또 언젠가 또 기회 오면 잘해. 그치?
미역국 진짜 맛있다.
예전 내가 어, 어젠가 인스타에 그 차승원 선배님이 남긴 어록을 읽었는데 되게 재밌더라고. 실력이 없으면 열정이라도 있고, 그리고 아, 능력이 없으면 겸손하기라도 하며, 그리고 그 무엇도 가진 게 없으면 눈치라도 있어라. <laughs>
음, 멋있다.
음. 나도 아유 그거 딱 보면서 아유 나도 반성하게 되더라고.
음, 선, 선배님이 딱 그 다 지키시는 말들인데.
근데 겸손하긴 해야 돼.
음, 카메라 앞에서만 컨셉 때문에.
그럼 카메라 끄고 나서 그 지랄을 하고 다니면 그건 또라이지.
근데 저희 구독자분들은 음. 선배님이 그 건달, 막 그 양아치, 깡패 음. 이런 것들 막 이렇게 풍자해가지고 막 흉내내고 하잖아요.
음.
그런 것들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 컨텐츠를 찍는 것들은 그런 거 찍고, 네. 그리고 라이브나 이런 것들은 또 내가 좋아하고 우리가 잘할 수 있는 거 하면 된다고 생각해.
아, 차, 다 같이 떠난 거 보고 너무 가고 싶어갖고 막. 그 차에, 예, 차에 그 앵글에 딱 앉아있고 거기.
응, 너 진짜 가고 싶지? 동구 왔으면 진짜 재밌을 텐데, 그지?
번지점프.
아, 대단해요.
완전, 어, 뛰었어 내가.
저 봤습니다.
응, 봤어? <laughs>
응원 되게 열심히 하시던데요.
야, 근데 울컥하더라고. 저 새끼 딱 올라가서 버거형 백만 가자! 라고 하는데 어, 가슴이 뭉클하더라고. 근데 이 새끼 이대인 딱 봤는데,
못했습니다.
아, 대인이도 눈물 흘리더라고. 그래갖고 에이씨, 나도 괜히 어, 그날 좀 먹먹하대 그냥.
음.
왜냐면 워낙 바라는 것 중에 하나니까 지금 솔직히. 아니라고 하면 거짓말이고 솔직히. 그렇잖아.
그죠.
어, 맛있다. <laughs> 뭐야?
아다, 아담, 아담이 들어오신.
야, 진짜 엉망진창이다. <laughs> 엉망진창 오합지졸이야 진짜. 아, 만들면서 파전을 너무 많이 먹었나 봐. 나 지금 음식하면서 먹는 게 이렇게 맛있더라고.
맛있죠.
옛날 때 엄마들이 왜 음식하면은 밥 먹다 많이 못 먹잖아. 그런 게 요즘 많이 느껴져.
음.
근데 어머니들이 그래서 살, 살, 살이 잘 안 빠지시는 거예요.
음, 맞아.
요리하시느라.
그지.
동근 조금 한가해지면 꼭 같이 걷자. 응.
네, 가야죠.
가정에 잘 지키면서 또 좀 걷자고. 안 되는 거 억지로 오지 말고.
네. 와, 이거 되게 맛있다, 이거.
와. 음. 아, 미역국 맛있다. 그지?
네.
나 홍합 미역국 해준 적 있었나?
네.
한 번 있었지?
네. 저희 조카 왔을 때.
아! 우리 지환이 왔을 때 해줬구나. 이제 전도 잘하는 법을 알아서.
음. 그럼 저희 십일월 오일이었나요?
응.
그, 그 사구, 사구파티라고 선배님 기획하셨잖아요.
응.
그 공지 올리면 과연 사십구 명이나 올까요?
목요일 날이라 나 잘 모르겠어.
네, 평일이기도 하고
팬미팅 자리에
우리끼리만 있어도 재밌게 놀다 가자. 한 잔 먹, 먹고.
올 것 같은데.
응?
올 것 같은데.
우리 그때 삼만이었을 때 우리 한 팔십 명 오셨잖아. 그치?
그때도 되게 걱정했잖아요.
근데 평일이었나요?
평일이었을걸?
어,
그랬을 거야 아마. 금, 아, 평일이었어. 근데 거긴 논현동이었잖아.
이제 그 강남, 예, 강남이어서.
위치가.
응. 여긴 별내라 잘 모르겠어.
와. 와. 야, 이건 진짜 소화국이다, 소화. 소화제야, 소화제.
와, 이거 오징어 누가 잘랐는지 진짜 딱 식감 좋게 잘 잘랐네. 와, 씨.
<laughs> 겸손해라.
아니.
겸손하지 못하면 부러져도 다시 못 일어난다.
음.
아, 배불러. 아. 와. 나 미역국 왜 이렇게 많어?
어.
종구 다 먹었네.
홍합이 너무 많아요, 저는. <laughs>
<laughs> 난 미역이 너무 많어. <laughs> 많이 먹어, 동구야.
네.
힘내고, 알지?
아, 저 오랜만에 오니까 너무 좋네요.
오랜만에 보니까 우리도 좋다, 야.
오늘 포천 오는 길이 되게, 되게 설레고 되게 좋았어요.
진짜?
그만큼 제가 너무 오랜만에 와서.
아, 그런 거 신경 쓰지 마. 너, 너는 솔직한 아이인데, 뭐. 네가 뭐 일한다고 해놓고선 나이트클럽 가고 그런 애는 아닐 거 아니야, 그지? 혼자 갔다 오면 걸리면 진짜 우린, 그치? 그땐 진짜 좀 서운할 것 같다, 그치? 웬만하면 나랑 종성이는 좀 데리고 가.
에? 나이트는 이제. 나이트 풀렸나요, 그래? 이제? 일 단계.
아직 그래 위험하지.
아, 근데 클럽은 다 문 열었어요.
어.
지금?
네. 나이트클럽 문 열었을 거예요, 아마.
이번 주 가는 거야, 너 그러면? 가고 싶다 그랬잖아.
아, 저 못, 저 못 가죠. 저는 여자친구 때문에. 아, 봐요, 선생님.
응?
봐요.
이거 봐?
예. 최수종 놀이가 뭔지 이해 못하고 있어요, 아직.
아.
못 보게 해. 너는?
저는 안 본다고 하는데 보는 것 같습니다.
서로
저희 애도, 애청자 중에 이석이 누나랑 루정이 누나가 저, 저한테 사랑한다 할 때마다 여자친구가 좀 뭐라 해요.
그렇게 얘기한 적 한 번도 없어.
이석이 누나랑 루정이 누나가 저한테 사랑한다고 한 적이 없다고요?
사랑한다는 의미가 왜 나쁜 게 아니잖아.
네, 아낀다.
아, 뭐 그렇긴 한데, 근데 네가 그 꾸며낸 자작극 아니야, 그건?
뭐야?
먹고 빨리 치우자. 아, 그만해. 너 때문에 머리 아프다. 아, 너무 잘 먹는다. 많이 먹어. 그래야지 돈 많이 벌지. 돈 많이 벌면 이제 좀 갖고 와라. 응? 주머니만 그만 넣고. 가. 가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진짜 치우기 싫다 오늘은. 아이고.
그래서 이거 장난 아닌데 기름바닥.
장난 아닌데. 잘 먹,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